어머 어머, 우리 홍돌이 넘어갔다. 안 되는데, 넘어가면 안 돼. 이리 와! 충전이 필요할 땐 에버바이스, 에버바이스, 에버바이스.
And I've been chillin', watching the ocean with you. Baby, up with a slow motion crew. And we up in our clouds when people change, but not us. And we just chillin', kicking it, kissed by the sun. Could be soaked to the skin in the mall soon. I know she got the good vibes when seasons change, but we're the same. Even if I lost all my money, the zero runs deep, honey. And I don't need to speak a single word, 'cause you got me holding, holding. Even if my jokes aren't funny, my tongue tied up on it. And I don't need to speak a single word, 'cause you got me holding, holding. 'Cause you got me holding, holding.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려라 은희입니다. 보이시나요? 어머 어머, 우리 홍돌이 넘어갔다. 안 되는데, 넘어가면 안 돼. 이리 와! 자, 우리 텐덤자 홍돌이와 함께 짐을 한가득 싣고 모토캠핑을 이제 드디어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월요일 모토캠핑을 시작으로 일요일까지 전국 투어를 한번 해볼까 해요. 근데 오늘 은희가 헬멧이 바뀌었죠. <laughs> 알파11 제품을 쓰다가 전국 투어를 하면서 이 F70이라는 제품을 써보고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쓰고 나왔습니다. 일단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약간 아이언맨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데칼이 돼 있는데 black and red예요. 그래서 shield를 red로, 이제 red 컬러의 shield를 제가 장착을 했고요. 세나와 협업을 해서 만든 이 B20B라는 블루투스 제품이 함께 장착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I might be a cartoon, take it in real life like haiku. I know we got the good vibes when pieces fall right into place.
제가 한 가지 좀 불편했던 게 뭐냐면은 이게 배터리가 일체형이다 보니까 충전을 할 때 헬멧을 이렇게 딱 그 충전선까지 앞까지 갖다 놔야 되더라고요. 근데 우리 기존에 나와 있는 블루투스는 이 제품만 딱딱 빼서 충전기에 꽂으면 됐었는데 얘는 일체형이라 조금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일체형으로 나와서 마이크가 내장되는 부분이 이렇게 홈이 파여서 딱 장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로 이제 막 조금 당겨 보기도 하고, 저속, 그리고 막 이제 막 스로틀을 막 감아서 머플러 소리를 엄청 크게 내봤는데 상대방이 이 소리를 전혀 못 듣더라고요. 그만큼 지금 블루투스 음질이라든가 사운드 이런 거는 면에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쉴드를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알파90 모델에도 있었지만 잘 사용을 못했어요. 이게 아직 적응이 안 돼서. 자, 이렇게 네, 밑에서 선 바이저가 내려옵니다. 여름에 더울 때는 이렇게 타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리 숨구멍을 열고 열고 열어도 바람이 잘 안 들어오는데 이거 선 바이저 있는 거 쓰니까 괜찮다. <laughs> 선 바이저를 하고 이렇게 쉴드를 딱 내리니까 자외선이 확 차단되는 기분이야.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착용을 했는데 제가 알파11 그리고 알파90 그리고 갑자기 하프페이스 모델명이 생각이 안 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네 번째 헬멧인데 제가 다 써본 결과 이상하게 원래는 알파 11이 최고급 사양이거든요. 홍진에서 알파 11이 최고급 사양인데 안에 내피도 최고급이 들어갔겠죠. 근데 저는 <laughs> 이 제품을 썼을 때 처음에 이 펌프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뭐지? 이 착 감기는 이 기분은 뭐지? 홍진에서 나오는 제품의 이 쉘 크기는 똑같고 그 안에 내피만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라지부터 엑스라지가 같고, 그래서 안에 내피만 다르다고 해서 미디움에 스몰 내피를 하나를 더 받아서 저는 내피가 두 개였어요. 근데 스몰로 장착을 하고 쓰다 보니까 볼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너무 아파서 조금 여유롭게 쓰자 이래서 미디움으로 장착을 했는데 미디움은 또 너무 큰 거예요. 주행풍이 너무 심하게 들렸지만 그래도 아픈 거보다는 그냥 주행풍을 조금 더 듣자 라는 생각에 미디움을 계속 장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내피가 저는 조금 이 느낌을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저는 이 F70 모델이 <laughs> 이 내피가 제 볼을 탁 감싸주는 게 더 좋네요, 느낌이. 자, 아무리 비싼 헬멧, 아무리 좋은 헬멧이라고 해도 내 두상과 내 얼굴에 맞지 않으면 정말 불편하고 아무 쓰잘데기 없는 그냥 이쁜 쓰레기일 뿐입니다. 무게 같은 경우는 알파 11에 비해서 조금 무거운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장거리를 많이 타잖아요. 라이더의 그 목에 피로감을 줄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서 오늘 이제 전국 투어, 전국 투어. <laughs> 아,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전국 아니 몰라, 전국 모토캠핑 투어. <laughs> 전국 투어를 하면서 이 제품을 오래 써보고 이건 정말 좋다, 이건 정말 안 좋다라고, 이거는 조금 아쉽다, 뭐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은 한 번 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우리 구독자분들 은희 부럽죠? <laughs> 자, 오늘 전국 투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타이어가 공기압이 빠진 기분이지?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I don't need to speak a single word, 'cause you got me holding, holding.